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뉴질랜드는 지역사회 전파에 앞서 원숭이 두창 백신을 공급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국립공중보건위 국장인 닉 챔벌린 박사가 목요일 오후 기자회견에서 이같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는 버넷 재단과 뉴질랜드 성건강협회에서 다섯 페이지 분량의 서한을 보낸 뒤 나왔습니다. 이 서한은 정부가 바이러스에 감염될 위험이 있는 게이와 양성애자 남성을 우선시하는 백신 전달 계획을 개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챔벌린 박사는 지난 칠월 구일 국내 첫 사례 이후 백신과 항바이러스제를 조달하기 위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으나 문제는 백신 인베넥스가 버베리안 노딕이라는 한 회사에서만 제조되며 전 세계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따라서 지역 사회 전파에 앞서 예방 캠페인을 벌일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보건부 장관은 호주가 버베리안 노딕의 새로운 삼 세대 원숭이 두창 바이러스 백신 사십오만 도즈에 대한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약 이만 이천 도즈의 첫 번째 배송은 이번 주 후반에 호주에 도착할 것이며 나머지는 내년 중 공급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고 의료 책임자인 폴 켈리는 백신의 제한된 공급으로 인해 바이러스에 감염될 위험이 더 높은 것으로 간주되는 사람들에게만 백신이 제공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원숭이 두창은 본질적으로 지난 십사 일 동안 누군가와 접촉한 적이 있는 사람, 게이, 양성애자 및 고위험 범주의 남성과 성관계를 가진 남성 등 성병 감염이라고 켈리는 말했습니다. 이 소식은 뉴질랜드 보건당국이 원숭이 수두 백신 계약을 아직 체결하지 않았다고 확인하면서 나온 것입니다. 뉴질랜드의 주택 가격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빠르게 가치 하락을 경험하고 있지만 많은 첫 주택 구입자들이 부풀려진 시장과 생활비 위기 및 금리 인상으로 인해 주택 소유를 포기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부동산 가격은 팬데믹 기간 동안 치솟았지만 지난 분기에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뉴질랜드는 수년 동안 폭주하는 주택시장에 시달렸습니다. 웰링턴과 오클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주택을 구입하기 어려운 부동산 시장 중 하나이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 모든 연령대에서 주택 소유 비율이 하락하고 있지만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의 경우가 심각합니다. 전국 평균 주택 가격은 현재 백만 달러 이상입니다.
부동산 분석회사인 코어로직은 화요일 최신 주택가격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현재의 시장 침체가 칠월에 더욱 확고해지면서 전국적인 부동산 가치가 영 점 구 퍼센트 더 하락하여 분기별 하락폭이 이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주택시장이 글로벌 금융위기에서 후퇴했던 이천팔 년 시월 이후 최대치입니다. 웨스트팩 경제학자들은 강력한 임금 인상을 보여주는 최신 노동시장 수치에 대응하여 공식 현금금리에 대한 예상 최고치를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에이엔제트의 경제학자들과 같이 웨스트팩 경제학자들은 다음 달과 시월, 십일월 각 검토에서 오씨알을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 인상하여 중앙은행이 사 퍼센트 최고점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오씨알은 현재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중앙은행은 육 회 연속 오십 베이시스 포인트 인상하고 올해 총 삼백이십오 베이시스 포인트를 인상하게 됩니다.
무료 영어 코스가 있습니다. 바로 다이나스픽입니다. 한국어 문의는 공이칠 오일사 육사공팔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퍼시픽 뮤직 어워드가 오클랜드의 보다폰 이벤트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는 열세 개 부문에 걸쳐 스물여섯 명의 후보자가 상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했습니다. 상은 아오테아로아의 태평양 예술가들의 업적을 기리는 기회와 차기 음악가들을 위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시상식은 코비드 십구 여파로 온라인으로 열린 가운데 이 년 만에 생중계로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올해 공연에는 하우스 오브 미스피츠, 킹스, 모, 에세트라, 샌 V, 에스더블유아이디티 및 투모로우 피플이 출연했습니다. 뉴질랜드 상거래위원회는 건축자재 업계에 관한 보고서 초안에서 건축자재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건 경쟁이 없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보고서는 또 건축자재 업계가 고객들을 잡아두기 위해 리베이트와 인센티브를 광범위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상거래위원회는 주유소, 슈퍼마켓에 이어 현재 연간 수십억 달러 규모의 건축자재 업계의 거래 관행을 정밀하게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감독기구인 상거래위원회는 고객들이 거래에서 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알아보기 위한 건축자재 업계 보고서 초안에서 그렇지 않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롤링스 상거래위원장은 우리는 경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건축자재 용품점 바이어 그룹의 제레미 웡은 그런 게 새삼스러운 게 아니며 완전히 불공정한 운동장이라며 그는 이십여 년 동안 대체 제품을 수입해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휘발유 가격 전문가는 운전자들은 다음 주에 휘발유 가격의 추가 하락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격 추적 앱 게스피에 따르면 주요 센터의 가격은 삼 달러 미만입니다. 목요일 오후 앱은 오클랜드의 뉴턴 로드에 있는 칼텍스는 이 점 육오 달러, 크라이스트처치에 있는 피츠 제럴드 애비뉴의 와이토모가 이 점 사칠 달러에 판매했습니다. 자동차 협회의 수석 정책 고문인 테리 콜린스는 지난 며칠 동안 원유 가격이 크게 하락했으며 다음 주에 뉴질랜드의 휘발유 가격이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십 원 구십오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이십구 원 십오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십이 원 칠십오 전입니다.